안녕하십니까. 콩매도TV입니다. 자, 드디어 상장기업 밸류업 프로젝트 26일날 정부가 발표한다고 했고요. 자, 오늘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공기업들, PBR이 낮은 공기업들, 뭐 한국전력공사나 한국가스공사, 뭐 이런 기업들이 오늘 급등을 했고, 물론 뭐 은행주, 보험주 다 급등을 했습니다. 지주사도 마찬가지. 자, 26일이면 언제입니까? 다음 주 월요일인가요? 다음 주 월요일날 이제 상장기업 밸류업 프로젝트가 발표하는데, 그게 이제 셀인뉴스냐, 아니면 그 이후에도 계속되느냐, 이제 그게 관건인데요. 저는 그래요. 그 이후에도 계속될 거다. 왜 그러냐면, 이게 상장기업 밸류업 프로젝트라는 게 그냥 실질적으로 그냥 밸류업해서 앞으로 이렇게 해라 이게 아니고, 그 결과가 그렇게 해서 한국 기업의 주가 지수를 끌어올려야 그게 목표 달성이잖아요. 그 지금 주가 지수가 2750, 얼마입니까, 오늘? 2680이죠. 그러면 이걸로 끝내면 참 무슨 의미가 있죠? 이걸로 끝내면, 그래, 니네 상장기업 밸류업 프로젝트 26일날 이렇게 이렇게 해. 뭐 자사주도 소각하고 뭐 이런 거, 배당도 확대하고 이런 거 해. 그렇게 하고 끝이면, 자, 지수는 근데 안 올라가고 끝이다. 그러면 이게 뭐죠? 정부가 지금 이걸 왜 하는데? 근본적으로 종합주가 지수를 끌어올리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일본처럼. 그러면 계속된다는 얘기예요. 최소 어디까지는. 최소. 종합주가지수가 안 올라가면 계속 이슈는 살아있는 거예요. 그러면 상장기업 밸류업 프로젝트가 이슈가 사라지려면 어떻게 되냐면, 지수가 올라야 돼. 지수가. 종합주가지수가 올라야 끝나는 이슈예요. 그러니까 뭐 혹자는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26일 날 발표하면 아마 주가 그날이 발표하는 날이 얘들이 폭락하는 장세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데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 물론 발표도 별게 없을 거예요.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내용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을 거다. 하지만 그게 세륜뉴스로 끝나는 거 아니죠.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종합주가지수가 올라야 끝나는 이슈라니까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올려놔야 되냐, 종합주가지수를. 최소한 3,500. 이 정도는 올려놔야 정부가 추진한 상장기업 밸류업 프로젝트가 성공했다. 이렇게 평가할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끝냈다? 빛 좋은 개살구죠. 의미 없는 거지. 뭐 하려고 한 거예요, 그러면? 아무 의미도 없는 거지. 최소한 종합주가지수를 일부만큼은 못 끌어올려도 최소한 3,500 수준까지, 일부 수준까지 가려면 4,500, 5,000까지 간 거예요, 지금. 고까지는 못 가더라도 뭐 지정학적 리스크도 있고 한국이 지금 저성장 늪에 빠져 있으니까 그렇다 하더라도 3,500 정도는 가야 상장기업 밸류업 프로젝트가 의미가 있는 프로젝트란 얘기지. 자, 그래서 오늘은 시장 분석 의미 없죠? 여러분 계속 말씀드리지만 큰 <laughs> 의미가 없어요. 왜 의미가 없냐면 가는 종목만 가니까 그래요. 오늘 또 시장에서 보시면 오늘 강세 종목 보시면 그동안에 여러분들이 거들떠도 안 보던 그런 종목들이에요. 다. 이게 지역 난방공사 공기업이잖아요. 한국가스공사 공기업이잖아요. 자, 이런 날도 있네요. 한국전력 <laughs> 이런 날도 있어 세상에. 아, 한전 KPS, 뭐 LG, KT, SK. 야, 보세요. 올라간 거. 이게 쉽게 끝날 이슈가 아니에요. 26일 날도 끝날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실질적으로 끝나는 이슈는 저는 늘 말씀드리지만 종합주가지수가 실질적으로 3,000까지 올라야 된다. 최소 3,000, 많게는 3,500까지. 이제 그러면 우리나라 이제 PBR이 1배 수준을 넘어서는 거죠. 그때 한 3,500 정도 가야 1배 수준이 되는 거예요. 그때. 아, 그래야 했다고 할 수 있는 거지. 문제는 지금 0.5배, 0.7배인 것을 1배까지 끌어올린다는 거 아니에요. 0.8배에서 1배 뭐 몇 프로 오르는 겁니까? 83, 24. 한 25% 정도 올라야 돼요. 20% 정도 종합주가지수가. 그러면 여기서부터 2680, 2700에서 25%니까 1400, 한 1500포인트 정도 올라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야 끝나는 거예요. 그래야 끝나는 이슈다. 그래서 섣불리 저 PBR 종목 이렇게 뭐 공기업 관련 종목 말고 이런 종목들 말고 일반 기업 중에서도 많이 안 오른 것들 있잖아요. 여러분들 아직 주가 안 오른 저 PBR 종목들 많아요. 그런 종목은 좀 담아놓을 필요가 있다. 포트폴리오에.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래요. 이거 이달 26일에 끝나는 이슈 아니다. 아, 그렇게 판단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거 뭐 시장에 하도 그런 종목 위주로 움직이니까 얘기할 게 별로 없어요. 오늘 <laughs> 상승 상위가 지역 난방공사, 제주은행, 한국가스공사, 한국전력, 뭐 이런 건 일반 기업도 이제 저 PBR 종목이죠. 에이치엘비는 오늘 10조 통과했고, 한전 KPS, 뭐, 야, LG, KT, SK, 이런 지지리도 못 가는 종목들이 지금 KCC, 증권주, 도시가스죠, 삼천리도, 강원랜드, 삼성생명, 은행주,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전부 다 그런 종목이 올랐어요. 빠진 종목은 2차전지가 빠졌는데, 자, 2차전지가 오늘 많이 빠졌죠, 사실은. 물론 오른 종목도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볼까요? 포스코 퓨처엠 빠졌고, 에코프로는 폭락했죠. 에코프로 폭락, 에코프로비엠. 어떤 일이 있었냐면, 바이든 대통령이 전기차로 가는 걸 좀 늦추겠다. 선거 앞두고 있으니까. 왜냐면 자동차 노조 이런 사람들의 지지를 이끌어내기 위해서 오늘 그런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오늘 빠진 거예요, 전기차. 물론 테슬라도 빠졌습니다. 그래서 빠졌는데, 그래서 그거는 좀 악재인데, 정책이잖아요. 정책이 좀 늦춰지는 것은 좀 악재다. 다만 호재도 있습니다. 리튬 가격이나 이게 바닥을 치고 좀 반등을 했다. 이런 거는 호재예요. 그러니까 악재와 호재가 서로 이제 겹쳐져 있으니까 주가는 빠지는 것보다는 횡보 쪽으로 보시는 게 좋겠죠. 그런 와중에도 역시 좀 가치가 있는 이런 2차전지 종목은 또 움직입니다. 아직도. 예, 올라가고 있다. 같은 2차전지라도 PBR이 낮은 그런 종목은 가고 있다는 거고, 제가 금요일날 방송에서 말씀드렸죠. 외국인들이 사는 종목은 반도체다, 자동차다. 반도체, 자동차, 저PBR 종목이다. 아까 말씀드린 뭐 이런 지주사 이런 거 오늘 엄청나게 많이 샀잖아요, 외국인들이. 삼성물산 같은 것도 지금 엄청 올랐어. 40% 올랐어, 40%. 지긋지긋한 종목들도 엄청 많이 올랐어요. 안가 지긋지긋하게 10만원대에서 놀았는데 순식간에. 은행주 말할 것도 없죠. 케이비금융, 하나금융지주, 이런 종목들이 이거 6만원 찍겠네, 좀 있으면. 자, 그래서 제가 큰 손들이 사는 종목은 뭐냐? 쉽게 얘기하면 반도체, 은행, 자동차, 저PBR 그런 종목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종목이 시장을 움직이는 거예요, 당분간은. 근데 26일날 끝날 거냐, 이게. 그건 아니란 얘기. 제가 볼 때는 아니다. 좀 더 이어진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다시 시장으로 가서, 자, 미국 시장이 주말장에 많이 빠졌잖아요. 근데 우리 증시가 상승을 한 거는 이제는 우리가 미국 시장을 보고 투자하는 게 아니고 미국 시장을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워낙 많이 오르기도 했고. 근데 안 빠져. 오늘도 선물이 상승하고 있어. 그러니까 미국 시장을 보고 투자하지 마시고요. 그냥 저 PBR 종목이다 생각하면 지수 볼 것도 없고 외국인 매매 동향 뭐 큰 종목은 봐야 되겠지만 작은 종목은 그냥 좀 적당히 담아 놓으세요. 왜냐하면 작은 종목까지 지금 외국인들이 손을 못 뻗치고 있어. 지금은 외국인들이 뻗치는 건 큰 종목들. 아까 말씀드린 뭐 증권주라든가 은행주라든가 보험주라든가 이런 지주사라든가 아까 뭐 삼성물산 이런 종목을 건드리고 있지만 얘들이 많이 올랐거든요. 얘들이 많이 올랐어요. 그러면 이제는 다른 종목으로 그 매기가 확산될 수 있다는 거지. 작은 종목으로. 그 작은 종목 뭐가 있는데 그거는 여러분들 조회 한번 하면 다 나오잖아요. 제가 또 방송 여러 번 했고. 저 PBR 종목 지금은 여력이 안 되니까 큰 종목들만 외국인들이 손대고 있지만 이제는 그 온기가 중소형 종목으로도 이어질 수 있다. 그러니까 중소형 종목 중에 PBR이 낮은 종목, 이번 상승장에서 소외됐던 종목, 그런 종목을 여러분들이 좀 공략을 좀 할 필요가 있다. 지수에 나는 2차전지가 100%니까 그냥 지켜볼 거야. 뭐 그러면 그렇게 보시면 이제 시장을 안 봐도 돼요. 그런 분들은 시장 굳이 볼 거 없어요. 왜? 지금은 2차전지가 주도주가 아니니까. 뭐 그렇다 해서 2차전지 팔고 제가 이런 거 따라가는 건 아니라고 그랬죠. 따라가는 건 아니되 신규 투자라든가 혹시라도 2차전지를 조금 고점에서 팔았다 그런 분들은 그 여유 자금을 또 2차전지 사지는 마시고 이런 저 PBR 종목을 조금 부담스러우면 뭐 10%나 20% 정도 담아놓을 필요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들고, 지금 현금 가지고 있을 시장은 아니에요. 지금은 한국 상장기업 밸류업 프로젝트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쨌거나 지수를 끌어올릴 겁니다. 그러면 굳이 이런 시장에서는 현금 들고 있을 필요는 없어요. 현금의 여유가 있다고 그러면 저 PBR 종목을 살 필요가 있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자, 뭐 요새 할 얘기가 그렇게 많지 않죠? 예, 많지 않고 뭐 보는 사람들 많지 않고, 이것만 보세요. 외국인도 오늘 엄청나게 샀잖아요. 외국인이 이렇게 사고 있는데 뭐가 걱정이냐 이거지. 그냥 PBR이 0.8배밖에 안 되는데 이제 0.8배? 한 이 정도밖에 안 되는데 이거 한 배까지는 올려야지. 미국은 3배 정도 가는데 우리나라는 한 배 정도는 올려야지. 자, PBR 한 배만 가도 3,500입니다. 그런 거 염두에 두시고, 이번 상장기업 밸류업 목표를 아유 일부 종목 상승이다 그래서 끝났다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걔네가 끝났더라도 다른 종목이 간다는 얘기지 이제는. 그렇게 해서 전반적으로 지수를 최소한 3,000, 그 다음에 많게는 3,500까지는 갖다 놔야 이번에 꺼낸 이슈가 성공을 하는 거다. 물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정부가 의지가 좀 부족하면. 근데 아직 임기가 3년 남았다는 거, 넘게 남았다는 거, 저는 충분히 그 위로 끌어놓을 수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다음 이달 26일 날 중요하죠. 아마 뭐 실망 매물이 나오면서 좀 빠질 수도 있지만 실망할 것도 없어요. 그냥 상장기업 밸류 그 자체예요. 그 자체. 응? 그 자체로 지수를 끌어올린다. 그런 개념을 머릿속에 가지고 있으면, 아, 그냥 어찌 됐거나 지수를 끌어올려야 돼, 이게 성공하는 프로젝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13분 했네요. 예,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